정관격의 재성이 재생관해야 되는데 재극인이 되면 투관되면 거의 다 재극인 되거든. 그러면 정관격 재극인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내가 직위상승을 이렇게 내 정관의 정인이라고 하는 것으로 소임과 직책을 맡아서 정인으로다가 수행하고 이행하는 거예요. 그죠? 정관격의 인성이라는 것은. 근데 재극인이었다는 얘기는 내가 그런 수행 능력, 업무 능력을 갖다 갖지 말고 재생관으로 다 참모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관격 재극인 이렇게 얘기하면 나이 어린 상사 모시기 이렇게. 여자분들 팔자 같은 경우가 정관격의 재극인하면 관이 인성을 생했을 때 남편이 나한테 가정 생활비를 주는 것이 정관격 관인상생이죠. 근데 재극인 됐다는 얘기는 남편의 생활비를 못 주다는 뜻이에요. 남편이 생활비를 나한테 안 갖다 줘서 내가 오히려 남편의 용돈을 챙겨줘야 되는 문제가 재극인이에요. 그럼 선생님들이 이런 걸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 그러면 정관격 재극인 된 여자분이 나는 만나는 남자분이 다 이렇게 내가 용돈 챙겨줘야 되는 사람만 만나는 건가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정관격 재극인이 되면 처음에는 생활비를 주는데 나중에는 내가 생활비를 줘야 되는 사정이에요. 남자일 때도, 자, 남자일 때도 똑같은 거죠. 이렇게 관인상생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남자도 내가 이렇게 내가 업무 수행 능력을 말하는 건데 업무 수행 능력이 재극인 됐다는 얘기는 윗사람, 그러니까 나이 어린 상사를 갖다 모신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 직장 이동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동. 재성하라는 뜻인데 재성을 쟁제했다는 얘기는 직장 이동을 말하는 거지. 지금 선생님들이 이제 인성격의 재극인 이렇게 얘기해봐요. 인성격 재극인 이렇게 자주 해석하는 게 인성격이라는 자체가 재극인을 맞아야지 현실 논리를 받아들인 거죠. 근데 인성격은 관인상생이 된다는 것은 내가 실력을 갖춰서 관에 대한 소임을 맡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인성격이라는 자체가 재극인 한다는 얘기가 이미 내가 현실 논리에 맞춘 공부를 한다는 얘기고 그런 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미. 근데 관인적인 구조에서 또 재극인 되면 이 또한 아까 정관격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 이 또한. 그 또한 재생관에 대한 것을 갖다 생조하고 인성에 대한 어떤 그런 걸 하지 말라는 뜻이요. 그래서 이렇게 인성격 재극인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순수학문, 내가 인성격에 재극인 맞지 않은 사람들은 순수학문하는 거고, 인성격에 전혀 재극인 맞지 않았잖아요. 순수 학문을 갖다 해서 종교, 철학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재극인 안 됐잖아요. 이런 건 재극인이 되는 운세가 들어오게 되면 현실 논리에 맞춘 생각을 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렇게 병인대운 같은 경우 왔죠. 그죠? 현실 논리에 맞춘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비겁이 있어서 재성을 극해서 인성을 보호했잖아요. 재극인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건 뭘 말하냐면 인성격이 재극이라서 현실 논리를 받아들이는 걸 말하는 거고 물질 논리를 받아들이는 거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비겁이 재성을 눌러서 다시 인성을 보호했다는 얘기는 정신 논리를 보호했다는 얘기라 선생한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내가. 그래서 인성격의 재극인 하는 것을 비겁이 구하면 선생이에요. 이런 인성격의 재극인 같은 경우도 비겁이 있으면 교육 이렇게 상담자 이런 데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정신 논리를 지지해 주는 사람이에요. 이때 겁재는, 비견겁재는 내 정신 논리를 지지해 주는 사람이라서 내가 요 비견겁재를 모르다 보냐면 나를 갖다 지지해 주는 수강생 아니면 제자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시장 논리를 따르는 게 아니라 정신 논리, 사람 마음 하나만큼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더 지지한다는 뜻이에요. 모든 게 마음 먹기 달렸다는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인성격의 비견겁재가 인성을 보호하고 재성을 극했다는 얘기는. 내가 건록에 인이 이렇게 왕한 사람이 식상을 갖다 극한다는 얘기는 선생님 팔자예요. 이 팔자는 그냥 아예. 건록이라는 거에 이거는 지금 재극인에서 약간 벗어난 얘기인데, 건록의 인성이 왕한 팔자가 식상을 눌렀다는 얘기는 교육 선생님 팔자예요. 약간 가리키려고 하는 기질이 있다는 뜻이에요. 이 뜻은. 선생 됐다는 뜻이에요. 현장에 가서 현장을 갖다 관리 감독했다는 뜻이야. 내가 인성은 뭐 하는 거예요? 현장에 대한 관리 감독한다는 뜻이에요. 이게 우선이지. 다시 좀 더 재극인으로 가서 보통 이렇게, 그럼 식상격의 재극인은 어떻게 봐야 돼요? 식상격의 재극인은 두 가지 관점으로 봐야 되는데, 식신상관 자체가 재극인에 대한 동정을 갖다 하고 있으면, 식상격은 식상생재했잖아요. 식상생재로 재극인한 팔자가 있고, 식상생재에서 재극인한 팔자는 자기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인성을 극했다는 얘기는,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줄 세워놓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대개 식상생재 재극인이에요. 그래서 식상생재 재극인한 팔자 같은 경우는 하나의 상품이라든가 하나의 물건에 대한 대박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그는. 근데 어떤 사주는 이런 사주에 식상격의 재극인이 그 인성이 식상을 갖다 극을 갖다 한 거잖아요. 그죠? 재성이 또 상대적으로 다 이렇게 재극인에서 식상을 구한 거잖아요. 영업권에 대한 회복, 이걸 말하는 거예요. 영업권 회복.
경험권 쟁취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격에 따른 어떤 재극인에 대한 동정을 갖다 조금 고민해 보시라고 한번 얘기해 본 거고, 또 이렇게 선생님들이 재격의 재극인은 별거 아닌 거예요. 재격은 인성으로다가 재극인 한다는 얘기는 그냥 이렇게 유동자산을 부동자산화하다 이런 개념만 생각하면 돼. 재격이라는 자체는 재생관으로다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려고 하는데, 재격이 재극인하면 열심히 일하는 것으로 돈 버는 것보다 조금 더 손쉽게 돈 버는 방법이 생각나서 매점 매석하기 이런 생각이 나요. 쌀 때 샀다가 비쌀 때 파는 이런 머리를 쓰세요. 재극인 동정 볼 때 이렇게 항상 어떻게 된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볼 때도 선생님들이 이렇게 항상 재성이 투간되면 일단 재극인이에요. 투간되면. 그럼 이사주 같은 경우는 재극인이 된다는 거 안 된다는 거 이거는. 선생님들이 재극인하면 비겁이 인성을 구하죠. 그죠? 재극인 할 때 비겁이 인성을 구한다는 걸 설명했잖아. 인성격에 재극인 하게 되면 사회 논리, 현실 논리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비겁이 재성을 극해서 인성을 보호한다는 얘기는 현실 논리를 따르는 게 아니라 비겁의 논리를 쫓는다는 뜻이죠.